네, 그러면 정솔 이사님이 선정해 주신 그 첫 번째 부동산, 어떤 부동산인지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정솔 이사님이 선정해 주신 첫 번째 부동산 네트워크.
네, 인천은 다들 당연히 아실 테고 인천에서도 주안동 하면은 인천에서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지역 중에 하나죠. 네, 그렇습니다. 미추홀구 주안동으로 떠나보도록 할 텐데 상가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자, 어떤 상가인지 이사님 일단은 이 개요 정보부터 전해주시죠.
네, 이번엔 요즘 핫한 지역이죠. 바로 인천의 미추홀구 주안동 상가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위치는 인천 지하철 2호선 시민공원역에서 도보 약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자, 지금 면적은 대지 면적 26.6제곱미터, 그다음 전용 면적 24.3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층수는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되어 있고요. 그 중에 오늘 소개해드린 이 물건은 1층 상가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특징 포인트인데요. 바로 특징 노후 건축물로 되어 있고요. 현재 준공은 1985년도에 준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매매가는 1억 8천만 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실제 한번 사진 보면서 좀 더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되어 있고요. 그 중에 1층 바로 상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대지 면적 26.6제곱미터로 되어 있고요. 자, 전용 면적 24.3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대지가 8평이고요. 그냥 전용이 7평으로 되어 있는 1985년도 준공 완료고, 지금 현재 상당히 노후도가 심하고 지금 현재 1층이 임대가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임대료도 지금 받을 수 있다는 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미추홀구 주안동의 상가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이 지역에서 자리를 지켜온 상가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요. 2층짜리 건물 중에서 1층 지금 만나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가로서의 입지가 얼마나 훌륭한지 지금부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자세한 입지 여건과 개발 호재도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이 인천에서도 상당히 핵심 지역 중에 하나가 바로 주안인데요. 바로 이 주안에서 상당히 가깝게 위치해 있고 실제적으로 이 번화가라는 그 라인을 좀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천 지하철 2호선 시민공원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자, 1호선이죠. 1호선 주안역 같은 경우에도 도보 한 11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하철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지가 있고요. 그다음 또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분들, 또 이제 출퇴근으로 차량 움직이시는 분들도 이 제2경인고속도로 이 무당 IC를 이용한다고 하면 제2경인고속도로가 지금 현재 성남 분당까지도 빠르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빠르게 좀 다른 지역으로 출퇴근이 용이하고요. 또한 이 제2경인고속도로 통하면 또 서해안과 또 연결되기 때문에 서울 쪽이나 또는 경기 남부 쪽으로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나다는 것 좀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인천시청역도 상당히 가깝습니다. 또 한 정거장만 이용을 하면 인천시청역, 인천 1호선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입지다. 이렇게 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좀 더 널어보면요. 자, 인천이란 지역을 좀 잘 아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 좀 과거의 모습 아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또는 현재의 모습 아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자, 지금은 이제 송도라는 이제 어마어마한 이제 송도 국제도시와 함께 그다음 북쪽에 이 청라라는 지역이 있긴 하지만 실제 부평과 그다음에 이 주안, 그다음에 동인천까지 과거에 이제 세 군데가 이제 과거에 이제 핵심 지역이었는데, 자, 동인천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좀 쇠락을 했고 주안 같은 경우도 많이 이제 과거보다 위상이 많이 떨어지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부평 일대가 새롭게 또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지금 현재 빠르게 진행되고 이미 준공이 완료가 됨에 따라서 지금 인천 일대의 집값 상승을 끌어올리는 지금 원동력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에 맞춰서 현재 주안 일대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또 남쪽으로 하면서 서창 일대도 지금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이제 부평이나 서창이나 송도 둘러싸여 있는 형국입니다. 바로 반대로 말하면 이 서창 일대가 계속적으로 인구가 증가가 되고 부평 일대가 재개발 진행이 되고 이 송도 일대가 다양한 뭐 개발이 진행되고 뭐 기업들이 들어옴에 따라서 이 실제적으로 이 주안 일대도 계속적인 개발 압박이 지금 다양한 곳에서 받고 있다. 이거를 좀 포인트로 잡으시면 좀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다음에 또 이제 재개발 지역이 현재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주안 2동하고 4동 일대가 재정비 촉진 지구가 진행이 되고 있고, 실제 지금 주안역이나 인천 아까 말씀드렸던 시민공원역에 딱 내려서 딱 밖에 보시면 어마어마한 크레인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 완전 도시 개발이 어마어마하게 하는 정도로 거의 뭐 서울의 뭐 개포동급으로만큼 지금 어마어마한 지금 공사가 지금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왔고, 무려 약 2만 1,000여 세대가 재정비 촉진 지구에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또 다른 지역으로 뭐 주안 3구역이나 뭐 또는 뭐 재건축 아파트 단지도 있기 때문에 이 재개발 지역과 함께 대규모 아파트 단지에 인접해 있다는 것도 하나의 큰 포인트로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근에 또 학군 또한 또 잘 되어 있습니다. 보면 인천 뭐 남부초등학교나 주안 남초등 학군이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학군들이 형성되어 있고요. 뭐 다른 지역과 다르게 이미 과거부터 전통 있는 학교들이 많습니다. 자, 인천에서도 워낙 오래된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이 전통 있는 학군들이 상당히 자리 잡고 있고요. 조금만 더 옆에 가면 이제 용인도 학익동 그쪽으로 넘어가면 또 인하대 학교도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좀 개발 호재도 말씀드리면 지금 주안 2동 4동 재정비 지구가 지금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하나하나 추진되고 있고 현재 지금 벌써 진행이 되고 있고 다양하게 보는데, 자, 실제 가보면 주안 일대 가보면요, 과거에 낙후된 노후화된 모습도 너무 많이 펼쳐져 있습니다. 상당히 진짜 이거 거의 1980년대 서울의 모습을 지금 이 주안이 갖고 있는 할 정도로 상당히 노후도가 심하다 보니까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재개발을 해야 되는 압박이 상당히 있고요. 또 새롭게 지어진 아파트 단지들은 또 고가 행진하다 보니까 수익성이 상당히 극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뭐 이미 재개발이나 뭐 아파트 좀 갖고 뭐 들어가고 싶은데 워낙 금액이 비싼 분들, 뭐 재개발이나 또 재건축 바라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상대적으로 소액 투자로 상당히 메리트 있는 결과물을 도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재개발 지금 추진하는 지역들을 좀 눈여겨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굵직한 개발 호재가 바로 GTX B노선입니다. 자, 22년도 착공 예정이죠. 바로 이 GTX B노선 이제 올해 착공 예정인데 이 B노선이 인천시청역에 들어오면 상대적으로 지금 송도 인천시청 그다음에 부천 종합운동장을 통해서 서울로 나가기 때문에 이 일대 뭐 가장 직접적 수혜 혜택을 보는 지역은 뭐 구월동 일대가 가장 직접 수혜 혜택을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직접적인 수혜를 보는 혜택이 주안이나 또는 이 간석동 일대가 또 이제 혜택을 보겠죠. 그래서 이 주안 일대가 직접적인 수혜 혜택을 볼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GTX B노선도 하나의 굵직한 호재다 이렇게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인천 지하철 2호선이 또 하나의 또 호재로 떠올랐는데 특히 경기도권에서 지금 인천 지하철 2호선이 들어온다 그러면 따라서 집값이 상승한 지역들이 있습니다. 자, 신문기사들이나 뭐 언론을 보면요, 지금 고양 일대도 인천 지하철 2호선이 들어오는 지역들은 집값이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인천 지하철 2호선이 또 하나의 상승력을 좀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뭐 어떻게 보면 쌍두마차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인천 지하철 2호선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북쪽은 고양으로 연결되는 안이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 남쪽으로는 세 가지 안이 지금 있습니다. 하나는 시흥 매화지구 쪽 시흥 경기도 시흥으로 연결되는 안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자 KTX 광명 역이 있는 이 광명까지 연결되는 안이 있고 세 번째가 바로 독산역입니다. 특히 이 독산역 같은 경우는 만약 연결된다 하면 신안산선까지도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뭐 GTX B노선을 출근할 수도 있고 또는 반대로 또 이 인천 지하철 이용해서 신안산선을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개발 다양한 호재들이 또 하나 자리 잡고 있다는 것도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다음 마지막으로 인천시청역 환승센터도 건립 예정에 있다. 그리고 그다음에 인천 터미널, 그다음에 이 구월동 일대 농수산물 부지 일대도 복합 개발과 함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복합 개발에서 지금 현재 모습도 상당히 지금 탄탄하지만 앞으로 더욱더 발전되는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포인트 잡았을 때 투자의 포인트는 개발이 완성되고 누구나 살고 싶은 동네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실거주 마인드고요. 투자라는 거는 개발이 진행될 곳에 투자를 해서 개발이 완성되었을 때 그때 이제 어느 정도 수익을 창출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포인트로 투자하신다 하면 성공적인 투자 가능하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일대 한번 잘 살펴보시죠. 아파트 단지가 일단 쫙 펼쳐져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 일대 온통 지금 재개발, 재건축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여기에다가 교통 호재들 계속해서 쏟아진다고 하니까 여기는 뭐 더 말할 것도 없지요. 자, 이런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 개발 호재들도 잔뜩 안고 있는 지역에 위치한 주안동의 상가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살펴드리는 주안동의 상가 가격이 어떤지도 알아보도록 하죠. 자, 가격은 어떻습니까?
네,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 상가 같은 경우는 예상 매매가는 1억 8천만 원 되겠습니다. 자, 지금 임대인의 월 보증금 200만 원이다 월 20만 원씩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대출 활용한 다음에 대출 5천만 원 정도 보수적으로 좀 접근한다 하면 실투자금 1억 2,800만 원으로 투자 가능하고요. 물론 월 20만 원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좀 세 가지 압축을 해드리면, 첫 번째는 지금 2억 미만으로 지금 노후 건축물 85년도 건축물 투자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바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상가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주택자 고민되시는 분들, 자, 이 개발되는 거 좀 투자 포인트 잡으신 분들은 상가기 때문에 주택수 포함되지 않는 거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현재 인근에 지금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또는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들이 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이거 다 뭐 풀어드리기 좀 어렵다 보니까 궁금하시다 하신 분들 상단에 전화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면 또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